오늘은 마라탕이랑 마라샹궈랑 꿔바로우를 준비했어요. 마라탕 1단계고요.
2단계.
약간 침묵의 먹방 같아. 왜냐면 우리 둘 다 면치기를 안 해가지고. <laughs> 소리가 안... 근데 난 면치기 싫어해서 좋아.
음.
ASMR 해볼게요.
이걸 찍어야 돼.
바로 먹방.
이거 뭔지 아세요? 왕만두입니다.
정말 짭니다.
제가 만두 진짜 좋아하거든요.
저도요. 제가 너무 좋아해요.
그건 판단할 수 없고요.
너무 맛있다. 저는 망고 주스. 양이 적은데?
그니까.
맛있는 거 먹을 때 주는 좋아. 우리도 만들까?
대박.
짤센 돈 이렇게 이렇게. 우리는 뭐 하게?
예. 약간 음식에 대해 해야 돼.
누가 진짜 먹고 있는 거 누가 남을 몰래 찍은 것 같아.
살짝 배가 불러오는데.
거짓말이야.
그럼 일단 좀 따서 밸런스 게임을 해볼게요. 친구들 앞에서만
하루 종일 애기야 라고 부르는 애인 vs 친구들 앞에서 하루 종일 성 붙여서 부르는 애인.
약간 야까지 붙여. 야, 조소윤!
아, 모르겠어. 너무한 것 같아, 야는. 나 싫은 것 같아.
애기가 낫다. 두 번째. 진짜 다 좋거든? 근데 취미가 디팡 타는 거야.
근데 막 사람 없어도 혼자 올라가 타?
사람 없으면 막 개꿀 이러면서 <laughs> 막
아, 개꿀이야. 자유긴 한데 스토리까지 올리면 난 진짜 싫을 것 같아.
남자친구랑 연락할 때 너가 뭘 보내든 그냥 자기 재밌는 것만 대답해. 그냥 대답하기 이렇게 하면 조금 귀찮고 싫은데 이런 건 모조리 인식하고 재밌어도 그냥 이거 하나 보내고 릴스 하나 보낼 때마다 반응이 진짜 쩌는데 만약에 너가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릴스 보냈어? 그러면은 이러고 근데 만약에 <laughs> 그다지 재미가 없어.
아, 진짜 싫어.
그냥 얘 기준에서. 그러면은
반응 별로 없는 애.
진짜로?
어.
그냥 나는 보고 아, 얘 진짜 열심히 대답하네 이렇게 넘길 것 같은데 지 답하기 싫으면 안 한다니까?
솔직히 상관없을 것 같아.
두 번째 남자친구는
왜 골라야 되는 거지? 신상이에요.
일단 유튜브에 적합한 질문부터. 이번 먹방 잘 될 수 있을까? 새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 용하네.
이번 달 안에 200명 구독자가 될까? 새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
오! 야, 확실해.
확실하네요.
이대로 먹방을 밀고 나가는 게 좋을까? 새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
특별한 일이 될 수도 있지?
성인 때 유튜브가 뜰까? 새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
약간 사적인 거 해볼까?
마법처럼 이루어질지도 몰라.
야, 잠깐만. 오케이, 인정. 네 마음 인정. 여러분, 고민 있으면 저한테 오세요. 미치겠다.
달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 모든 건 너 하기에 달렸대. 야, 이거 좀 용한 것 같아.
새콤하게 자, 달콤하게 두.
<laughs>
용하네.
진짜 용해.
연애 상담해주고 싶어요. 댓글 남겨주세요.
진짜 잘해드릴 수 있어.
진짜.
응. 달콤하게 자, 달콤하게 줘.
팥 맛이 강하네요. 진짜 먹방 못한다.
여기 왜 이렇게 팥이 들어있는 거야? 아니야. 티라미수.
먹어볼게요.
느끼해요.
진짜 느끼해요. 콜라랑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맛이에요. 한 입만 꼭 먹어보세요.
근데 저는 저 둘 중에 골라면 이거 먹어요.
저는 레드벨벳 맛.
저는 그럼 슈팅스타 맛이요.
그리고요, 너무 느끼하고 너무 밍밍해요.
이게 뭐지? 커피요? 제가 처음에 듣고 했던 먹어봤는데 세 개를 먹고 이거 두 개 남았어요. 맛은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뭔가 나눔하고 싶은 맛이야.
이게 낫다.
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잼인데요. 잼이 들어있어요. 아, 먹을까요? 전혀 먹고 보니까 맛이 약하게 느껴지네요. 저희 이제 배가 너무 불러요.
끝! <laughs> 저희 먹방 어떤 것 같아요?
다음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.
평가해주세요.
특히 먹방 신청해주신 김여사님은 꼭 댓글 달아주세요.
맞아요.
안 달면은
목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특정 지어서 말해주세요. 뭐, 무슨 안두 먹방 이렇게.
근데 그것도 말해주세요. ASMR을 원하시는 건지 그냥 먹는 걸 원하시는 건지 뭐 얘기하면서 먹는 걸 원하시는 건지 다 얘기해주세요.
맞아요.
그냥 구체적으로.
맞아요.
안 그러면 저희 몰라요. 안녕.
그럼 먹방 끝!
지금까지 1530TV의 채짱, 사짱이었습니다.